안녕하십니까. 할 수 있다 물리학원. 이번 시간에는 2차원적으로 힘을 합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힘의 합성 방법 2차원을 정성적으로 보면요. 자, 먼저 요 그림에서 나온 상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이요, 동일한 크기로 힘을 F만큼으로 이제 가해주고 있는데요. 두 사람의 표정이 다 이제 다르죠. 첫 번째 상황에서는 요 각도가 작고요. 두 번째 상황은 이 각도가 큰 거, 이 두 가지 차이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일 때문에 이런 차이가 발생하는지 정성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힘을 합성하는 방법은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평행사변형법이 있고요, 삼각형법이 있습니다. 먼저 평행사변형법을 이제 알아보면요. 이제 예를 들어서 F1 벡터가 이렇게 존재하고 F2 벡터가 이렇게 존재한다고 하면요. F1 벡터든 F2 벡터든 둘 중에 하나를 평행이동해가지고 시점, 두 벡터의 시점을 일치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F2 벡터를 평행이동했다고 치면요. 이런 식으로 시점을 일치시킨 뒤에요. 어떻게 하냐면은요. F1 벡터와 평행한 이런 반대쪽 변을 한번 만들어 주고요. F2 벡터와 평행한 이런 반대쪽 변을 만들어 주면요. 평행사변형의 제4꼭지점이 생깁니다. 그러면요. 두 벡터의 시점과 평행사변형의 제4꼭지점을 이렇게 시점과 종점으로 하는 이 벡터가 이제 R자 벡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림을 통해서 보면요. F1 벡터가 이렇게 존재하고요. F2 벡터가 이렇게 존재하는데요. 두 개의 시점을 통일을 시키고요. F2 벡터와 이렇게 나란한 요 변을 만들고요. F1 벡터와 나란한 요 변을 만들어서 평행사변형의 제4꼭지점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뒤에 시점과 종점을 이렇게 이어주면은 요 벡터가 합성 벡터가 되는 겁니다. 자, 요게 평행사변형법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삼각형법을 보면요. 이렇습니다. A 벡터가 이렇게 존재하고 B 벡터가 이렇게 존재하면요. 둘 중에서 어떤 걸 이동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의 벡터를 평행이동해서요. A 벡터의 이렇게 끝 지점에 종점 부분에 B 벡터의 시점을 이렇게 일치시켜 주는 겁니다. 그러고 난 뒤에요. A 벡터의 시작점과 B 벡터의 이제 끝점을 이렇게 있는 삼각형의 대변을 이렇게 그리셔가지고 이렇게 구해주는 게 이제 삼각형법을 통해서 합성하는 겁니다. 그림으로 정리해 보면요. A 벡터의 시작점에서 이렇게 끝점까지 이렇게 그려지고요. B 벡터의 시작점을 A 벡터의 끝점을 이렇게 일치시켜주면요. B 벡터가 이렇게 존재하겠죠. 그러면은 A 벡터의 시작점과 B 벡터의 끝점을 이렇게 이어주는 게 이 두 가지 A 벡터와 B 벡터를 합친 벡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힘의 합성 방법에는 두 가지, 평행사변형법과 삼각형법이 있는데 둘 중에서 편하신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초점 질문을 보시면은 많은 힘을 동시에 합성할 때 어떤 합성법이 효과적일지 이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은 뭐 이렇게 A 벡터와 B 벡터 이렇게 한 뒤에 하나의 합성 벡터를 만들고 또 C 벡터랑 또 이 벡터와 C 벡터를 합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각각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 삼각형법은 이렇죠. A 벡터가 있고 또 B 벡터가 있으면은 이렇게 시점과 종점을 일치시키고 이렇게 C 벡터, D 벡터 이런 식으로 하면요, 시점과 종점을 이렇게 한 방에 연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많은 힘을 동시에 합성할 때는 어떤 합성 방법이 효과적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 상황을 이제 다시 한번 더 가서 분석을 하면요. 여기에 있는 첫 번째 상황은요, 각도가 이렇게 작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합성되는 벡터의 크기가 길이가 길 거고요. 두 번째 상황은 각도가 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합성이 될 거니까 1번 상황에 비해서 2번 상황이 이제 합벡터의 크기가 작죠. 그래서 1번이 힘이 좀 덜 적게 들 거고요. 2번이 힘이 많이 들 겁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힘의 합성을 정량적으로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법을 이용해서 이제 할 거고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제 사용을 할 겁니다. 자, 이제 평행사변형법으로 이제 활용을 할 거기 때문에 F1 벡터와 F2 벡터의 시작점을 이렇게 일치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F1 벡터가 이렇게 있고요. F2 벡터가 이런 식으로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제4꼭지점을 찾아서 시점과 종점을 이렇게 한 방에 이은 요 F 벡터가 이제 합벡터가 되는 겁니다. 요걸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됩니다. 자, 그 F1 벡터의 이제 평행한 벡터를 요런 식으로 그렸습니다. 요런 식으로 그렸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요 두 벡터 사이의 각도가 이제 θ라고 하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θ가 되겠죠. 동위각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요, 요 삼각형 A, B, C에 대해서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생기고요. 그러면은 삼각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이 삼각형의 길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는요, F1이라는 요 변의 길이밖에 모릅니다. 그렇게 되면요, 요 아래쪽 면은 이제 코사인을 사용해 가지고 F1 코사인 시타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요. 요 높이는요, F1 사인 시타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해야 될 거는요, 이렇게 커다란 삼각형이 있는데요. 여기도 직각삼각형이고 요 삼각형의 높이는 F1 sin θ이고요. 그 다음에 요 밑변의 길이는 F2 더하기 F1 코사인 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 가지고 여기 우리가 구하려는 F 벡터의 길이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과정을 다시 한번 더 보면요, 이렇습니다. 지금 오타가 나가지고 이렇게 수정을 했습니다. 같이 보시면요, 이렇게 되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우리가 구하는 게 F 벡터의 길이이기 때문에 여기 O에서부터 F 사이에 요 사이의 길이를 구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OA의 길이는 이제 요 삼각형을 이용하면 되는데, 그래서 A부터 C까지 여기가 높이가 될 거고요. O에서 C까지가 요 아래쪽 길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높이부터 구해보시면요, 우리가 구했던 것처럼 F1에 sin θ를 곱해준 녀석의 제곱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밑변의 길이는 F1 코사인 θ에다가 F2를 더해준 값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각각 제곱해서 이제 정리를 해주시면요, 이런 식으로 중간에 사인 제곱 θ와 코사인 제곱 θ가 있습니다. 그래서 F1 제곱으로 이렇게 같이 묶어주시면요, F1 제곱에 사인 제곱 θ, 코사인 제곱 θ인데 요 값은 이제 삼각함수에 의해 가지고 1이 되겠죠. 그럼 남은 값들은 이렇게 될 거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하면 F1의 제곱 플러스 F2의 제곱, 그 다음에 요런 중간 항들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게 F의 제곱이기 때문에 F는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여기서 벡터의 크기는 이제 실수이기 때문에 이제 양수이기 때문에 플러스만 남게 되고요. F1의 제곱 플러스 F2의 제곱 플러스 2F1 F2 코사인 θ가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요건 어디서 많이 본 공식이죠? 맞습니다. 제2 코사인 이제 공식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2ab, ab가 아니고 2bc 코사인 θ 이런 식으로 되는데, 그러면은 제2 코사인 공식은 여기 마이너스가 붙고 여기는 플러스가 붙는데 요거는 이제 각도 차이가 됩니다. 지금 보시면요, 이렇게 됩니다. 지금 이 각이 이제 θ인데요. 지금 우리가 삼각형법으로 하면요, 요 삼각형이 이렇게 됩니다. 지금 다루게 돼야 될 삼각형은 요렇게 검은색으로 칠한 요 둔각 삼각형이 됩니다. 그러면요, 요 F1과 F2의 각은 요 각이 θ가 되면은 요 각이 동위각으로서 θ인데, 그러면은 삼각형 내부의 각인 이 각은 180도 마이너스 θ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요, 삼각함수에 의해 가지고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시타는 이제 코사인 이제 어떤 걸로 되냐면요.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단위원을 이렇게 그려보면요. y가 될 거고 이런 식으로 단위원을 그렸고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 각이 시타라면요. 180도 마이너스 시타이기 때문에 요 각이 시타가 될 거고 요 각이 파이 마이너스 시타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요 파이 마이너스 시타 그래서 요 각이 이제 될 거고요. 그러면은 코사인 시타는 얘는 x좌표를 보면 되겠죠. 단위원에서 이 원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1을 만족하는 단위원이라고 했을 때 코사인은 x좌표를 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이렇게 하면요. 코사인은 요 값이 될 겁니다. 그러면요. 요 삼각형에서 여기 이 각이 파이 마이너스 시타를 만족하는 각이기 때문에 요 값이 이제 코사인 시타라면요. 여기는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가 되겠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시타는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랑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겠죠. 자, 요게 왜 이제 코사인 제2법칙이랑 같냐면요. 요렇게 되겠죠. F1의 제곱 플러스 F2의 제곱 플러스 이제 원래는 해가지고 원래 마이너스 2F1 F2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시타가 돼야 되는데 요 값이 마이너스 코사인 시타가 되기 때문에 요 전체 값이 플러스 2 F1 F2 코사인 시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각이 삼각형 내부로만 봤을 때는 요런 식으로 둔각이 되지만은 요 벡터 두 개가 가지고 이제 이루고 있는 각 시타를 보면은 예각으로 되기 때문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가 뒤바뀌어 가지고 나옵니다. 그래도 여전히 코사인 제2법칙을 만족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힘의 합성을 이제 2차원적인 합성을 정량적으로 수학적으로 계산해 봤는데 물리학 1에서는 요거를 계산하라는 이제 내용은 안 나옵니다. 그래서 참고로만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